저거 왜 60방에 달려요 사람? 기절.
230 아무도?
미안. 아, 오케이, 확인 확인.
Orange ping, 한
오, 한 명 기절. 뭐야? 어잉?
오씨, 뭐야?
인지 뭔지 모르겠어.
1층.
어이구. 아, 총은 먹었지만 넌 총알을 못 먹었다.
뭐야, 내 근처 사람 있어. 어.
도와줄게, 도와줄게. 나왔어, 나왔어. 기절.
오.
어,
Nice. 들어가서 떡배로 잡아.
아니죠, 아니죠, 아니죠.
와.
어이, 어이.
뭐야, 어, 진짜요?
응?
No, it's okay. I didn't.
You okay?
Okay, my chin too.
에이.
Nice.
깜짝이야. 점사에도 눌렀네.
아, 하긴.
한 명 기절. 낙사 끝.
왜 나
오른쪽 발소리. 깜짝이야. 아씨, 위험했다. Nice 끝.
오른쪽이 아니고 왼쪽이었어.
아, 왼쪽. <laughs> 잘못 말했어. 2번 ping.
음.
기절.
<clears throat> 음.
미안해.
아, 뒤에서 좀.
쟤들은 또 뭐야? 깜짝이야. 얘 뭐야, 얘 미친.
아,
오이, 깜짝이야, 이 새끼들. 야, 얘들 다 왜 이러냐, 얘들 요새. 두 명.
저거 다른 팀이야.
템 먹자. 잡자, 잡자.
Nice. 자,
여기 110 앞에 있어.
Nice. Nice.
내 앞에, 내 앞에, 내 앞에 돌에. 한 명 기절. 내 쪽에
봐줘야지.
컷.
걔도 한 명 있거든.
섬광, 아, 연막 뿌렸는데. <laughs> 형, 제대로 맞아, 제대로 맞아, 제대로 맞았어. <laughs>
빠지는 척 해줄게.
음.
나 있다.
나 있다.
어그로 죽였죠. 아, 내가 저기 있는 애 때려줄게. 이거 하나 그죠?
난 여긴 컷이야. 내가 잡아.
다른 애
나 쏘는 거다. 넌 디자사이.
봤어? 근데 쟤네들 그 와중에 너 기절시키고 한 푼 아니야. 보급만 먹고 간 거 실화냐?
한 명 기절. 100%. 한 명 개피.
아, 오케이.
나이스.
컷.
<laughs>
나이.
증거 하나 그 앞에 이거.
너 빼고 보고 있으면
컷.
나이스. 오, 까고팔.
하나 기절.
하나 더 다운. 안에 한 명 더.
하나 더 다운.
나왔어요. 안에 있어요.
나이스.
<laughs>
가까이 붙다 담벼락 쪽.
아 이게 피, 아 이게 안 죽어.
오!
형!
나 살릴 수 있음. 사카는
아래 돌 두 개 있는 거 있잖아. 그래 거기.
아, 저기야?
왼쪽에 왼쪽에 기절 왼쪽에 발소리 오른쪽 발소리 미로야. 왼쪽 발소리 나잖아 지금. 그래 왼쪽에.
라스트 하나, 라스트 하나.
오른쪽.
저 어떻게 봤어, 저거를?
200.
어, 끝, 끝, 끝.
장.
네, 25, 10방향 25, 두 명 있어요, 두 명.
살.
그 돌 뒤에 한 명 더. 기절, 한 명 더 기절. 그 바로 앞에 돌에 있어요. 일자 돌, 일자 돌.
어, 나이스. <laughs> 한.
봤지, 임마.
총소리를 잘못 들었나?
배틀그라운드 귀여워. 잘못 들은 소리는 없다. 나이스.
어휴, 위험했다.
진짜 내가 쏴줄 건데.
나 산옥 안 할래.
나이스.
한 명 기절.
하나 완전 개피, 하나 완전 개피. 어, 나이스, 나이스. 걔 죽었네.
카고팔 기절당했나? 맞나?
연막 사망 일단 확인하세요. 와, 엎드렸어. 컷.
아.
엄마야. 한 명 기절.
오케이.
너무.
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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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.
나 프리즌 들어가는 거 하나 안 죽었네.
소리 뭐야 이거?
제발 사람, 제발 사람. 얘 뭐야, 얘 뭐야.
<laughs> 일식도 많은데. <laughs>
아이, 말 끄고 있어, 말 끄고 있었어.
헐, 대박! 맨션 사람 있음.
아, 개발렸어.
저기 7탄이라 데미지가 세네.
나이스.
그건 상관없어.
4번이.
아, 확인, 확인.
한 명 기절.
오른쪽 돌아서 in circle 먹어놔. 잠궈 갈게, 내가.
나 찍었고.
잠궈 갈게.
한 명 더 기절.
딱입쪽 세대.
나무 기절.
스킹은 하고 가. 어, 그렇지.
200, 295. 저 무빙 이상해, 뭐야, 쟤. 기절, 기절, 기절.
원통 뒤에 하나 붙었어요.
도로 쪽 계속 견제 중이거든? 도로 쪽 신경 쓰지 마, 그냥.
나이스.
푸시함. 뭐야?
죽고 싶은 건가?
오른쪽.
각 넓은 것 같다.
화염병?
나이스. 또 아프. 어! 아파!
나 죽겠다 이거.
아, 이거 도와줄 수가 없다, 제대로.
눈쟁이 종아리 돼.
미안해요. 쏘고 있어요. 찌앗! 아! 집 안에서 쏘고 있어. 저 죽여버려서 했어.
뭐야? 둘 잡은 거야?
나이스.
뭐야?
끝났네? 뭐야?
뭐야? <laughs> 끝났어!
뭐야? 뭐야?
<laughs> 오, 잘못 떨어졌어!
있다. 돌에 있다.
바이디, 바이디.
바이드 기절, 바이드.
밑으로 내려간다.
한 명 기절.
오, 나이스.
오, 방금 위험했다. 와, 엄마.
조심.
어, 사망, 사망, 사망.
어? 아닌데?
뭐 없어, 없어.
아니야? 뭐야?
뭐지?
오! 어!
아예 없잖아.
뭐야?
뭐야?
어디?